いただきます。
정말 중견수 아가리에 싹 들어가는 플라이였어.
한화이글스 엿 먹어라. 아휴.
새벽 1시에 과자 뜯어 먹고 있는데. 알레? 불 다 꺼놓고. 맛있어? 뭐야? 맛있어 보여. 한식 같은 건가? 맛있어 보여.
많이 폈네. 비 오면 다 지겠지만. 아, 까치다. 아, 귀여워. 얘는 왜 이렇게 홀쭉하니? 아까 걔네는 뚱뚱하던데.
아, 진짜 그거 생각난다. 그 뭐야? 주민했다가 주문한 테스트 그거 알아?
아.
그걸로 찍어볼까?
되나? 나오나? 좀 더 안으로?
아, 여기.
MP3용으로 가져왔어. 사진과 MP3.
레오나드?
그게 뭐야?
왜냐면 이번에 그 사진 찍은 했을 때 어. 바로 한 아, 이거
아, 웃긴가?
어, 맞아.
어, 뭐야? 단톡방.
무슨 맛일까? 궁금한데?
일단
먹겠습니다.
이런 돈 낭비 곳을 만들지 말아주세요. 홍대로 이사하시길. 두 걸음 세 걸음 만에 갈 수 있는 곳을 해주시길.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가려고 하죠. 이 사이즈의 레오 마음 하십니까?
예, 제가 <laughs> 놀 데가 없는데? <laughs>
이거 처음으로 결정한 거 아니야?
놀 데가 없는데.
난 진지하게 고민한다. 종이 없는 상황.
뭐예요? 아, 음식 냄새 근데 에바야.
우와, 그거 있으신 남자.
다음, 어머.
왜 내가 그걸
아이고. 증명사진. 설마 한 장 들었어?
당연하죠.
5,000원? 진짜 싸가지 미쳐.
리얼 현실 가격.
그니까, <laughs> 아니, 사진 거 아니야, 여기? 어, 우와.
매장 거기서 주문해야 되나?
그런가 봐. 아, 주문하고 입장이래. 꼬기꼬기. <laughs> 끼양. 귀여운데?
상당히.
이거지잉. 아, 근데 일러 귀엽다.
이거 귀여운데? 이거는 나온 거 없어?
보니까 코로코로 나.
진짜 토로토로 나왔을 것 같은데?
아깝다. 아니, 아깝지 않아.
아니, 아깝지 않아.
돈 아꼈어.
히히. 귀엽군. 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구모. <laughs> 레오 주변에, 레오 얼굴 주변에만 나구모. 뭐예요? 가려.
어딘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뭐랄까 마음이 좀 멀어지는.
음. 응?
좀 안 비워먹지 않냐?
아이스크림인가? 아니 이거 레알 핫이었다고? 개 뜨거워. 머쓱.
얼음 넣을 성의도 보여주지 않는.
머쓱. 선택지조차 주지 않는
카메라가 어디 있죠? 카메라가.
이쪽입니다. <laughs> 약간 짜파게티 남편 구도. 먹어봐.
맛있는데?
맛있어?
응.
요기할 정도는 되는데? 아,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어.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생각보다 멀쩡한데 맛이?
어. 데운 음식이 아니라 만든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응. 혹시 효과음으로 이타다키마스 들어가나요? 그 효과음으로 맨날 먹던 거 뭐더라? 그거.
넣을게 이번에. 저번에 까먹었어.
그치? 저번에 뭔가 허전하더라고. <laughs>
까먹었어.
음.
진짜 이거는 예쁘다. 저에게도 드디어 레오의 포카가.
근데?
아니 근데 포카를 이렇게 볼체인이랑 같이 넣어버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구겨지면 어떡하려고. 그 안 좋은 그쪽 자꾸. 더 예쁘다.
코 너무 가짜 코 같은데?
괜찮아, 진짜 가차코는 따로 있으니까. 남오분이라고.
그의 어떤 어떤 피규어.
와, 그 페노라 너무하더라. 코 진짜 가짜 코더라.
더러워.
더러워? 그럼
육성공지 해야겠다.
<laughs>
레오 있으신 분! 낙이랑 카로스 있습니다.
갈 수 있음? 기숙사까지? 저 준다 그러면?
준다고 하면? 레오?
레오.
기숙사까지.
어.
지불은 되는데 기숙사는 좀 무리.
기숙사 지하철 타고 가야 돼.
기숙사.
고속버스 안 돼. <laughs> 고속버스 저거 들고 가려면 너 사람 한 명 더 끊어야 돼, 근데. <laughs> 사람 지금 두 자리 끊어야 돼.
생! 혼자 아니야? <laughs>
근데 준다 그러면? 기숙사? 저벅. 여자 기숙사 아니야? 남자 못 들어가잖아. <laughs> 저 정도면 남자로 쳐야 되는 거 아니냐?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둘이 설정상 키 차이가 많이 나?
이삭이가 75인가? 76인가?
작네.
그럴걸?
현실 반영했네.
얘가 90이니까 190이니까.
그니까, 어. 왜 이렇게 크지 생각하고 있어.
현실 반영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나기한테 몰빵해주네, 비주얼.
머리가 작으시잖아.
부럽다. 저 진짜 190cm인가? 진짜 190 같지 않아?
그럴 것 같아. 근데 그거보다 조금 작긴 해. 이렇게 차렷하셔야 190 될 것 같아.
음.
그 나 일본 갔을 때 로프트에 있던 등신대 그게 진짜 개 컸어. 그게 진짜 이거는 조금 더 컸어.
음. 이거보다 더 크다고?
그 옷이 좀 이렇게 돼서 그런지 더 커 보이더라.
역시 고향의 힘인가?
본도.
본토의 힘.
잘 먹고 갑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알겠습니다. 제가 생생히 낱낱이.
너무 장난쳤어. <laughs> 이해 못한 사람이. 내려면 내려보고.
<laughs> 이거 일로 되게 잘 나왔다.
한국은 온다. 됐다.
갑시다. 너무 귀여워. 어? 나 얘 굿즈 처음 봐. 여기다 편지 써줄게.
아니 그거. <laughs> 죄송하지만 저희 맞장구 나 맞장구 할 때 하면 안 될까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네. 아니 근데 개웃기다. 너무 감동스러울 것 같아 진짜.
내 말이
미카게 레오로부터.
그때 내가 편지지 김면도 이거야. 아씨. 나중에 제 생일 때 써주실래요?
진심인데.
난 상가지 옆으로 지나쳤어. <laughs> 덜덜.
아, 무서워. 너무 무서워.
저희도 거울에서 사진 찍을까요?
뭐야? 배 힘줘!
23,000원.
아니, 이 새우튀김도 진짜 귀여워.
귀엽다. 여기 다 귀엽다.
미친 것. 이거 뭐야? 우와.
스탠드랑 탕후루는 진짜 이건 미친 건데? 아니, 박스가 너무 귀여워. 잠깐만.
와.
아, 우와. 이 안에 아크릴을 넣을 만한 게 다 붙어있어. 붙어있는 건 다 붙어있는데. 내 장르가 조금 더 귀여운 장르였다면.
아이라이프 노래가 나오는데? 우산을 잃어버렸어.
핸드폰 충전할 자리 있겠지.
그러지 않을까?
너는 또 배터리가 없어지고.
마라?
기본 마라? 어, 대표 메뉴 맞아.
이게 약간 대표라고 하더라.
대표 이거 먹을까? 대표를 뭐 처음 왔을 땐 대표가 좋긴 해?
그럼 이거 먹자. 환칭화지.
이거 먹어보자. 모를 때는 대표 메뉴.
맞아.
에다가 마라까지 들어가면
매운맛 두 개, 단계 두 개던데?
덜 맵게 더 맵게 들어가.
짜잔. 처음 먹어봐.
이걸 뭔가 넣으면 엄청 칼칼해질 것 같은. 양이 되게 많다. 하긴 생선이 1kg니까.
오예.
뼈는 여기다.
응. 어. 맛있지?
오. 진짜 먹을 수 있는 양이긴 하다.
음. 아니, 생각보다 맛있는데?
나도.
개인 취향으로는?
생선 되게 고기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국물이 맛있어.
버거보다 싸다 아니야? 58,000원? 솔직히 하이디라오는 밥 생각 안 나는데 이건 진짜 밥도둑이다 이거.
밥 생각 이건 진짜 밥이야.
버거도 이 맛 있었으면 좋겠다.
어. 저기 진짜 신기한 맛이다. 너무 무서워. 거의 다 왔어 그래도.
아.
저거 어디까지 어떻게 나오죠?
포장이.
이게 랜덤인데 일괄로 사면은 확정이어가지고 어차피 너무 갖고 싶었던 저의
아크릴 스탠드.
애기 스탠드. 그런 의미로 포스터도 받아왔어요. 너무너무 예뻐. 중복 2개랑 확정 8개. 뭐야겠지?
근데 민증 확인하는 엽서가 뭐야?
이거. 나 요즘 여기 무서워. 그래서. 나 이거 나 이거 뭔 얘기하는 거야!
제가 살짝 가려드리겠습니다.
순수한 어떤 여자. 이미 봐버린 나는 어쩔 수 없지만 아 보지 않은 여자에게서 이거를 보여줄 수 없어. 너무너무 민망해. 야 그거 진짜 그런 게 진짜 먹히긴 하나 봐. 그게 리트윗 제일 많아. 그게 리트윗 리트윗 제일 많고 나 그래서 깜짝 놀랐어.
외국인들이 그런 거 좋아하잖아.
난 진짜 그 계정에서 그 숫자가 나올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 근데 진짜 사람들 많이 이렇게 하더라. 그것만 엄청 좋아하더라.
한국만 furry 안 좋아하는 거야.
한국에서도 furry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더라. 일단 난 아님. 그리고 나머지 두 칸을 또?
이거 먹는 거야?
그 포토 그거던데 먹는 거?
아,
이거랑
더 사오러 갈걸. 먹어보고 싶다.
그거 먹어. 어차피 난 또 사 먹을 거야.
아, 그러네.
어떤 미친 여자가 자꾸 똑같은 쿠키를 먹는데요. <laughs> 아까 내가 말하면서 내가 또 사 먹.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또 사 먹어야 되네.
아, 할게요.
<laughs> 내가 말하면서도 너무너무 무서워.
저 비야? 눈이야?
어? 아니야 설마.
눈 아니야?
아니야 에이 저를 깜짝 놀라게 하지 마세요 진짜. 나 지금 올 때까지만 해도 너무너무 괜찮은데 날씨?
눈이야.
어머.
뭐야?
어머. 이건 그냥 눈도 아니야. 눈보라인데? 아니 비 아니야?
비야?
아니 이거 누가 특수효과 킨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정말 정말 새까맣다. 역시 남자는 새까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남자는 하얘야죠.
새까매야 된다 남자는. <laughs> 그게 무슨 남자는 머리만 새까마면 돼요.
무슨 소리예요? 남자는 금발입니다.
남자는 자고로 새까매야 돼요. 눈, 이 새까만 눈과 새까만 머리카락이어야 돼요.
무슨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
<laughs> 진짜 취향이 지독하게 달라.
개웃겨. 새까만 남자 증거 제출합니다. 무슨 소리? 새까만 남자를.
남자는 자고로 알록달록하거나 하얘야 한다고.
남자는 진짜 새까매야 됩니다.
하얀 남자.
남자는 새까매야 돼. <laughs> 새까 진짜 지독하게 새까매.
진짜.
<laughs> 개웃기네. 그러면 가운데 드디어 오컬트! <laughs> 오컬트 어쩌고 등장!
いただきます。
인증을 받아야 한다고.